지지율 63%. 하지만 남은 시간은 단 4년 9개월뿐입니다. 차라리 내각제로 바꿔서라도 계속 시키자는 파격적인 말이 왜 나올까요? 흥미로운 건 이겁니다. 국민 68%는 개헌에 찬성하지만 내각제 찬성은 고작 8%. 우리 국민은 내 손으로 직접 뽑는 권력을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내각제가 아닙니다. 검증된 리더를 계속 쓰고 싶다는 실용적인 열망이죠. 글로벌 전략은 10년, 20년 싸움인데 이제 막 성과를 내는 정책이 단임제라는 벽에 막혀 중단된다면 그 손해는 누가 감당합니까? 벽은 높습니다. 현직은 연임 못한다는 헌법 128조 2항. 하지만 법제처장은 말했습니다. 결국 국민이 결단할 문제라고요. 연임은 특혜가 아니라 성과에 대한 평가입니다. 메르켈이나 오바마처럼 검증 장치만 있다면 연임은 독재가 아니라 리더십에 대한 가장 민주적인 보상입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이 압도적인 성과를 감당할 준비가 됐을까요? 성과를 위해 제도를 바꿀 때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